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부자로 가는 길 깐부티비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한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김포 서울 편입 이슈가 있어 김포 아파트 경매 물건을 가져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사이공오구입니다. 사이공오구. 지금 위치는 경기도 김포시 풍무동 칠백육십사, 오백오 동 십 층에 천사 호 풍무자이 아파트 일 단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지권은 약 열네 평, 건물 면적은 이십오 점 육이구 평으로 삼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지금 감정가가 오억 육천팔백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오억 육천팔백만 원. 지금 일 회 유찰로 지금 삼억 구천칠백육십만 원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증금은 십 퍼센트에서 삼천구백칠십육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 사진을 한번, 전경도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아파트가 그렇게 오래된 아파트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앞에 현관 입구 모습이고요. 아파트 단지의 조경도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방이 세 개 있고요. 방 세 개. 그리고 주방, 거실, 화장실이 지금 두 개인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변에 아파트 단지로 많이 지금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 유월 십칠일, 약 한 십삼 년, 십사 년 정도, 십삼 년 정도 됐습니다. 층수는 십구 층 중에 십 층으로 거의 로얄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에서 지금 보면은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 소유자가 지금 점유하고 사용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도 똑같은 말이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점유 관계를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이해관계를 만나지 못해 점유 관계를 알 수 없고요. 별도 확인이 필요하다 되어 있고, 그리고 전입세대 열람 결과 소유자 세대만 전입되어 있다. 출입문 안내문에 꽂아 두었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건물 등기를 보면 지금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이십 년 시월 십팔 일 근저당 설정 모아저축은행에서 근저당 설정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그 아래로는 지금 모두 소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모아저축은행 말소 기준 권리이기 때문에 그 아래로는 지금 모두 말소가 됩니다. 인수되는 권리가 지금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동수는, 총 동수는 여덟 개 동이고요. 총 세대수는 사백사십오 세대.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사용 승인은 이천십 년 유월. 이 아파트 최고층은 십구 층이고요. 최저층은 팔 층으로 나와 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칠백삼십일 대. 관리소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은 이마트나 홈플러스, 뭐 초중고가 이렇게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체납 내역에 지금 미납 관리비가 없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날 조사를 했는 결과 미납 관리비가 없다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입찰 전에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공용 관리비만 삼 년, 삼 년간 공용 관리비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 킬로미터 안에 이제 유치원, 유치원이 열 개 정도 있고요. 초등학교 세 개, 중학교 아홉 개, 고등학교 여섯 개, 대학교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뭐 대형마트, 편의점, 공원, 학원, 어린이집, 약국, 병원 등 지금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동네라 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역하고는 거리가 얼마큼 되어 있는지 안 나와 있는데 잠시 후 다음 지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각 물건 명세서에 보면 최선순위 설정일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 근저당권으로 나와 있습니다. 앞전에 우리가 모아저축은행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과 이 부분과 지금 매각 물건 명세서에 나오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 동일해야 합니다. 그걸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조사된, 지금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 앞에 부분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인수되는 사항이 전혀 없이 깨끗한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안조사서 사항에도 지금 보면 임차, 임대차 관계 영 명, 채무자나 소유자가 점유하고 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건 내역에서 지금 당사자 내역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당사자 내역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도 지금 임차인이라는 사람이 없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지금 저 현재 보니 임차인이라는 그런 당사자 구분에 임차인이라는 말이 없고요. 그리고 문걸 손당 내역에서도 지금 보면은 채권자 임차인이란 말이 지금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임차인 말이 없고 매각 물건 명세서나 현황조사서, 당사자 내역 이런 기타 등등에서 이렇게 없으면은 지금 소유자가 지금 점유하고 있다고 이렇게 확신하시면 됩니다. 이제 N단지 정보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매물이 지금 사는 삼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매매 하고 동일 매물 묶으면 되고요. 지금 우리 아파트 일 단지인데요. 지금 가격순으로 가장 최저 가격이 네이버 매물 내 지금 최저 가격이 사억 육천에서 사억 칠천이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저층이고요. 사억 팔천도 있고 중, 좀 올라가면 중층 쪽 올라가면 오억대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 가장 높은 순으로 보면은 오억이네요. 오억, 사억 팔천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매, 이거는 지금 그 실질적인 거래가 아니고 호가이기 때문에 매도인이 받고 싶은 금액이기 때문에 실제 시세 조사를 할 때는 실거래를 봐, 보셔야 합니다.
지금 거래량은 생각보다 지금 뭐 경기도 안 좋고 부동산이 지금 많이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거래는 많이 없으나 실거주로는 괜찮은 매물로 보여집니다. 실질적인 실거래로는 이천이십삼 년에 세 건 정도밖에 없네요. 시월달에 한 건, 팔월달에 한 건, 칠월달에 한 건. 이천, 아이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그래도 한 건, 두 건, 매달 한두 건씩은 있었습니다. 뭐 많은 때는 세 건씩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 딱 들어와서 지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 매도, 지금은 단기 매도보다는 보유를 하셔서 실거주로 지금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지도에서 우리 매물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포시 풍무동입니다. 풍무동. 저도 지금 현장에 가보질 않았기 때문에 현장 조사와 시세 조사는 입찰하기 전에 무조건 명확하게 하셔야 합니다. 지금 우리 매물이 지금 이렇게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우리 매물인데요. 이쪽 부분이 우리 매물이고요. 앞에 보니까 씨지브이도 있고 홈플러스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주변이 지금 아파트로 지금 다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김포시청하고도 생각보다 거리가 멀지 않을 것 같고요. 김포종합운동장도 있고 지금 풍무동, 풍무역, 풍무역이 있네요. 풍무동의 풍무역에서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대충 꺼보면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하면 풍무역까지는 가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고등학교, 중학교, 이렇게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실거주로도 좋고 주변에 정말 아파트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서울 편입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럴 때 실거주로 김포 쪽으로 직장이 있어서 옮겨야 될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입찰은 지금 들어가시든지 아니면 한번 유찰 한번 더 시키고 들어가시든지 그거는 시세 조사를 잘 하셔서 판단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김포 서울 편입 이슈가 있는 김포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현장 조사와 시세 조사를 잘 하셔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깐부티비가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